지금 저희 아이들 데리고 산책을 나왔는데요. 원래 목적지가 호수공원이었는데 저희 신랑이 갑자기 고속도로를 타더니 지금 여기가 어디지? 여기가 지금 대부도예요, 바닷가. 지금 여기까지 끌려온 거예요, <laughs> 지금 저희 모두. 지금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지금 아이들 어떻게 해야 될지. 마르코, 여기 어디야? 오야, 오야, 괜찮아, 괜찮아. 쉬, 추워. 바람이 불어. 그치? 바람 많이 불지? 지금 작은 아이들이라 지금 로비, 루피, 첼로는 지금 밑에 있어요. 이동장 채로 지금 왜건에 실어서 지금 이동할 거라. 지금 어우 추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마르코가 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아이들을 데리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바람 정말 많이 불어요. 루피, 첼로, 마르코, 라틴, 그리고 페페랑 포포랑 하울이. 까꿍, 까꿍. 하울아, 엄마 뽀뽀. 어이, 이뻐라. 뽀뽀 얼른 맘마 먹어. 옳지. 얘들은 날개가 다 자라있는 상태라 너무 잘 날아요. 집안에서 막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아이들이라 지금 여기서는 위험하니까 그냥 아크릴 장에다가 이렇게 횃대랑 해가지고 밥 먹고 햇볕 쬐라고 해주고 이제 여기서 비행은 마르코만 할 거예요. 마르코? <gasps> 까꿍 해야지, 까꿍. 라틴, 맘마 먹고 있어? 아이들하고 산책을 하실 때는 항상 발목 링이랑 이렇게 아이들 발목 링에 걸어줄 이런 탄성줄이 필요해요. 탄성줄은 말 그대로 탄성이 있어요. 고무줄이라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만에 하나 아이들이 날았을 때 이 탄력으로 인해서 다시 충격을 완화하고 다시 돌아오는 그런 점에서 되게 이게 좋아요. 일반 나일론줄이나 그런 거보다 나중에 산책하실 때 줄을 선택을 하신다 하더라도 이런 탄성줄이 좋아요. 이거는 이제 미리수에 따라서 다른데 아마 이 정도 대형 아이들이 쓰기에는 3.5mm 정도가 가장 좋아요. 지금 첼로 거는 조금 가늘거든요. 근데 지금 로빈이 거 같은 게 굵어서 대형 아이들이 쓰기 좋아요. 근데 이 정도 굵기는 마르코랑 라티니는 부리로 끊어버려서 더 굵은 걸로 써야 하고, 지금 회색앵무, 뉴기니아, 아마존 정도의 덩치가 있는 아이들은 한 3.5mm 정도면 아마 딱 맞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루피, 나오니까 좋지? 바람은 좀 불어도 햇볕이 따뜻해서 좋다, 그치? 슬로야? 근데 지난번 호수공원 갔을 때도 이 정도 바람은 불었었던 것 같아. 로빈아, 삐졌어? <laughs> 왜 눈을 그렇게 떠? 로빈 삐졌어? 어? 로빈 삐졌어? 바람 불어서 눈을 못 뜨는 거야? <laughs> 자, 로빈 맘마 줄까? 응. 자, 먹어. 먹어, 얼른. 배고프지? 발로 딱 잡고 먹어. 이게 오늘 아이들 도시락을 싸가지고 소풍 나왔어요. 로빈아, 먹어야지.
로빈, 너 지금 10분째 지금 사과 물고 있어, 지금. 너 그거 언제 먹을 거야? 어? 로빈아, 너 지금 10분째 이렇게 하고 있어. 먹어, 안 먹어? 어? 안 먹을 거야? 물고만 있을 거야? 응? 로빈. 엄마 저기 간다. 엄마 저기 간다. 마르코도 가볼래? 가! 가! 마르코 다 엄마 따라간다. 마르코 지금 엄마한테 갔어요. 엄마한테 가 있네요. <laughs> 엄마는 지금 커피 사러 가고 있어요. <laughs> 마르코! 마르코, 이리 와! 이리 와! 마르코! 또 엄마한테 갔다가 또 왔어. 이리 오는 거야? 아이고, 이리 와. 아이고, 왔어, 마르코. 아빠한테 왔어. 갔다 왔어, 아빠한테. 응? 엄마한테 갔다 왔어? 아이고, 착해라. 마르코, 아빠한테 온 거야? 엄마한테 갔다가? 하나, 둘, 셋!
마르코 엄마한테 가고 있어요. 와, 대박. 대박. 엄마한테 가고 있어요. 거의 다 지금 간 것 같습니다. 엄마한테 갔네요. <laughs> 여기서 직선 거리로 한 500m 정도 되는데 엄마한테 갔어요, 지금. 제가 지금 저희 집사람 저기 쳐다보느라고 카메라 앵글을 좀 잘못 맞춰놨었어요. 그 점 이해해 주세요. 이렇게 멀리 있어요, 지금. 그리고 또 갔다 오고! 염소야?